민수기 11장 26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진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 하나의 이름은 엘닷이었고 다른 하나의 이름은 메닷이었습니다. 그들에게도 영이 임했습니다. 그들은 명단 가운데 있었는데도 회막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진 안에서 예언을 했습니다. 한 젊은이가 달려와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엘닷과 메닷이 진영 안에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보좌관으로서 어려서부터 그를 섬겨왔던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내 주 모세여, 저들을 멈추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네가 나를 위해 시기하는 것이냐? 나는 여호와의 모든 백성들이 예언자가 되고 여호와께서 그 영을 그들에게 부어주시기를 바란다. 그러고 나서 모세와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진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세 혼자서 힘들게 광야를 지나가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 모세를 도울 70명의 지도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70명의 지도자들을 성막 주변으로 모여 서게 하신 후에 모세와 늘 함께 하셨던 영, 곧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이 70명의 지도자들에게도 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혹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약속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희미해져 갈 때 언제든 우리의 희미해진 확신과 믿음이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도우셔서 우리가 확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 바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 안에서 70명의 지도자들은 예언, 곧 하나님의 구원 약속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지만 이 확신과 믿음은 오래가지 못하고 멈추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이 70명 가운데 두 사람이 성막으로 모이지 않고 자기의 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26절 말씀을 보면 자기의 장막에 머물러 있던 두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엘닷과 메닷이었습니다. 성막에 있던 70명의 지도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했을 때 자기 장막에 있던 이 두 사람에게도 성령님께서 동일하게 임하셨고 마찬가지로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 약속에 대한 확신이 충만해졌습니다. 그리고 예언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죽음의 문제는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온전한 생명으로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이 성경적인 예언, 곧 복음 안에서 반드시 일어나게 될 일을 선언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한 젊은 사람이 급하게 모세를 찾아옵니다.
28절 말씀을 보면 이 젊은 사람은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려서부터 모세를 섬긴 모사의 보좌관이었는데요. 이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엘닷과 메닷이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을 당장 멈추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엘닷과 메닷이 부러웠습니다. 자기도 성령님의 충만한 능력을 경험하고 싶은데 당연히 성막으로 가야 할 사람들이 성막으로 모이지도 않았는데 예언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찾아가 얼른 저 예언을 멈추게 해달라고 떼를 쓰고 있는 것이죠. 29절 말씀에서 모세는 여호수아를 꾸짖습니다. 여호수아야, 왜 시기하고 질투하느냐? 저들은 70명의 지도자로 마땅히 부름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예언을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란다. 사실 누구보다 성령 충만함을 원했던 사람은 여호수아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런 생각도 없었던 엘닷과 메닷은 70명의 지도자의 명단에 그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예언을 하고 있는 두 사람을 보고 여호수아는 질투가 났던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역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약속에 대한 이 확실한 믿음은 내가 바라고 원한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격이 되어야만 가질 수 있는 것이고, 지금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이미 이 자격을 충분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원하고 완전하고 거룩한 구원을 선물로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성령님의 도우심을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성령 충만함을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구원의 은혜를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들에게 주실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마땅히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자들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바로 이 구원을 그토록 원하고 있지만 그 원함만으로는 결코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마땅히 구원을 누릴 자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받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늘 기억합시다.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구원을 풍성하게 누릴 자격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구하여 당연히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성령 충만함은 원함만을 가지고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격이 주어져야 하는데 우리들은 이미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자격이 충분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우리에게 충만함을 주셔서 풍성한 구원을 누리게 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경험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람들은 묻곤 하죠. 뭐가 그리 좋으냐고. 항상 웃는 그 모습이 정말 달라 보인다고. 내 마음속 깊은 곳 가득 채워진 사랑을 모르신다면 내 모습 가득한 기쁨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사랑을 드릴게요. 내 마음 가득한 그 사랑, 당신의 삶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해갈 거예요. 사랑을 드려요. 사람들은 묻곤 하죠. 뭐가 그리 좋으냐고. 항상 웃는 그 모습이 정말 달라 보인다고. 내 마음속 깊은 곳 가득 채워진 사랑을 모르신다면 내 모습 가득한 기쁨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사랑을 드릴게요. 내 마음 가득한 그 사랑, 당신의 삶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해갈 거예요. 믿을 수 있나요? 당신과 날 위해 죽으신 그 사랑을, 그 사랑이 날 살리셨죠. 모든 게 다 변해요. 사랑을 드릴게요. 내 마음 가득한 그 사랑, 당신의 삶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해갈 거예요. 사랑을 드릴게요. 내 마음 가득한 그 사랑, 당신의 삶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해갈 거예요.
사랑을 드려요. 사랑을 드려요.